소재가 너무 특이해서 근데 굉장히 어려울 것 같긴 했지만 이게 또 내가 또 우진으로서 표현하게 되면 또 어떨까 이런 궁금함도 많이 생겼고 되게 재밌게 일단 봤었던 것 같아요.
음. 어.
보다 쉬웠던 건 저는 좀 초반부라서 <laughs> 아무래도 처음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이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쉬웠던 것 같은데 오히려 이제 촬영이 순서대로 진행되는 건 아니잖아요.
어. 그렇죠.
그래서 이제 다른 우진을 연기한 다른 선배님들 그 모니터를 가끔 이제 효주 씨가 할 때가 있었는데 괜히 짜증이 나는 거 있잖아요.
보면서. 예. 어.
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누구에게 넘긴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
음.
그래서 저는 그거 안 봤어요. 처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수를 바라만 보다가 뭔가 다가가는 그런 사랑하는 사람을 뭔가 좋아하는 사람을 처음 만날 때 그런 설레임 같은 것들이 누구나 다 있잖아요.
그쵸.
근데 그런 설레임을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뭔가 저도 마찬가지로 이 다 다른 인물들이 우진을 연기를 하는데 과연 이거를 나도 어떤 하나의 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슷한 습관을 만들어야 되나 막 이런 여러 가지 고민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또 감독님께 맡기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
아, 예.
그래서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 그 첫 만남에 있는 그런 설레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그러니까 진심으로 좋아하려고 하고 좀 그런 점에 많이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.